전면구 선생님. 제가 모신 이유는 뭐냐면 어 그래도 우리 <laughs> 워킹 선생님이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워킹 오 분 특강 부탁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멈추시라고 그랬거든요.
네.
<laughs> 오늘 오신 여러분들께 워킹 오 분 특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고 싶죠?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여러분, 걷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든 분들이 다 알 거예요. 근데 걷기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불편한 자세로, 구부정한 자세, 구부러진 자세로 아무리 많이 걸어도 그게 건강, 건강하게 되지는 게 아니에요. 건강하게 걸으려면은 직립 자세로 귀부터 시작해갖고 일자가 돼야 돼요. 복숭아뼈까지. 일직선이 돼서 여기서 가슴을 살짝 올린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걷는 거예요. 이렇게. 자, 걸을 때 보면은 이 걷는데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다리로만 이렇게 걸을 거예요. 다리로만. 다리로만 걷는 게 아니에요. 골반을 이용해서 걷는 거거든요. 골반을 이용해가지고 골반이 움직여야 돼요. 골반이 움직이지 않고 다리로만 움직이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은 이렇게 쿵쿵쿵쿵 거리면서 걸어요. 보통 사람들 보통 보면은 구부러진 자세로 이렇게 많이 걷죠. 이렇게. 예. 이렇게 백 번 걸어봐야 효과 하나도 없어요. 예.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허리 아프고 좀 걷다 보면 허리 아프고 무릎이 아플 거예요. 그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항상 직립 자세로 해서 골반을 이용하고 이렇게 힘차게 걸어야 돼요. 네. 그리고 팔자걸음을 걸으면 절대로 안 돼요. 팔자걸음. 보, 보통 사람들 걸을 때 보면은 팔자걸음을 많이 걸어요. 이렇게 걷는 게 아니고 발을 일직선으로 놓은 상태에서 보폭을 추려요. 폭을 추려가지고 이렇게 걷는 거예요. 네. 네. 요거 직립 자세에서 보폭을 일직선으로 해서 걷는 거, 골반을 이용해서 걷는다. 요거 하나만 알아둬도 걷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거예요. 네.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예, 아유, 한 가지만 배워도요. 그러면은 시범을 한번 보여주셔야지.
고맙습니다.
시범을 <laughs> 오늘, 오늘은 댄서방 만났네. <laughs> 좋아요. 우리 워킹 선생님께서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골반으로 걷는다 그랬죠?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라나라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멋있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 나. 맛이 안 가지 나 원래 막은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시고요. 예. 어, 어, 똑바로. <laughs> 멋있다. <laughs> 예, 여러분들 워킹을 좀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요, 서울 뚝배기 이 층으로 가시면 우리 전면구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을 잘 지도해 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